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사십팔 회 저희 짧고 굵게 핵심 패턴 보기 영상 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주 한번 복기를 해봐야죠. 지난주 보면 지금 저희 다음 차 궁합수에선 출연을 하지 않았고, 당첨번호의 차에서도 사 번, 이십오 번 밖에 없는데 출연 안 했고요. 분석자료 통계에서는 세로 일 라인 팔과 이십 번 이렇게 출연했고, 세로 이 라인 삼 번, 그 다음에 통계 세로 삼 라인에서 십칠 번과 이십칠 번, 그 다음에 음, 삼, 팔, 십칠, 이십, 이십칠, 삼십오. 어, 그쵸? 여섯 수가 다 출연한 건가요? 여기? 분석자료 통계 사십팔 라인에서 이렇게 보면 삼 번, 팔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일 등 번호가 여기서 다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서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단위주간 통계 세로 일 라인에선 출연 안 했고, 세로 이 라인에선 삼 번, 그 다음에 삼, 오 라인에선 출연 안 했고, 여기 육, 칠, 구, 십이 라인에선 이십 번 이렇게 출연해 줬고요. 그 다음에 회원 추천 번호에서는 삼 번과 십칠 번, 칠 다시 일, 그 다음에 칠 다시 이에선 삼 번과 이십칠 번, 그 다음에 최다 출연 번호에서는 십칠 번, 없는 번호에서는 이십육 번이 출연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뭐 필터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몇 개 골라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구간을 선택하신 분 있죠? 완전 여섯 수죠. 이렇게 해봤자, 이렇게 해봤자 몇 수 안 될 거거든요. 여기서 육 수가 전부 다 나왔습니다. 자, 어, 지난주 보면 이렇게 지금 흐름이, 어, 보면 여기서는 다음 차 공합수는 흐름이 한번 끊겼고요. 그 다음에 통계 세로 라인, 추천 라인 이 라인에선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여기서도 이 주 연속 안 나오고, 여기 추천 라인 세로 사 라인에서 나오고 있고, 회원 추천 번호는 삼 주 연속 이렇게 칠 다시 일은 나오고 칠 다시 이는 안 나오고 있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다 출연 번호는 이 주 연속 나오고, 없는 번호에서도 영 점 오 개, 영 점 오 개, 지난주 영 점 오 개 이십육 번이 나왔군요. 어, 나오긴 했네요. 자, 이번 주 빠르게 보면요. 다음 차 공합수 추천 번호에서 이렇게 번호가 나왔고요. 당첨 번호 차에서 다섯 수가 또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분석자료 일 라인, 이 라인, 삼 라인, 오, 팔 라인, 그 다음에 단위 통계 일 라인, 이 라인, 삼, 사 라인, 육, 팔, 십일 라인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회원 추천번호는 칠 다시 일과 칠 다시 이 추천번호 보시면 되고, 최다 출연번호에서는 뭐 번호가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없는 번호는 또 없는 번호가 요즘 부쩍 많네요. 그래서 없는 번호가 좀 애매합니다. 지금 일단은 없는 번호 모음도 한번 참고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없는 번호가 이렇게 삼 주 보너스 기간이지만 삼 주 나왔다가 또 이렇게 세 번 나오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번에, 요번에 근데 지난주가 보너스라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칠 다시 일 회원 추천 번호는 삼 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나오면 쭉 하나 연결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차 궁합수도 퐁당퐁당 이렇게 안 나오면 나오고 안 나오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 관전 포인트이고요. 그 다음에 분석자료 통계 추천 라인 여기 사 주 연속 나오고 있죠. 흐름이 바뀌었으니까 요 세로 이 라인도 추천은 드려봅니다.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오히려 세로 일 라인 여기 두 번 안 나왔잖아요. 여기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흐름이 이런 식으로 빠지기 때문에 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는 추천드리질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그닥 흐름이 삼 주 나오긴 했었는데 이때 많이 나왔죠. 이때 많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추천 사 라인도 추천은 안 드립니다. 아무튼 여기 여러분들이 이 모든 라인을 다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여기 흐름 보시고 여러분들이 몇 라인 선택하셔가지고 거기 있는 번호만으로 하시던가 아니면 필터링 값으로 꼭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지난주에는 여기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몰빵으로 나왔죠. 번호가 일, 이, 일, 이, 십사. 중복 번호가 있나요? 세 개, 일곱 개, 열 개, 열세 개, 열여섯, 열아홉. 번호가 중복 번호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서 괜찮게 나왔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간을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 가져가시는 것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 핵심 패턴 저희가 분류해 놓은 번호 한번 참고해 보시고 좋은 결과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요번 주에는 조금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요. 조금 영상을 늦게 늦게 올리게 됐는데요. 어쨌든 어, 핵심 패턴은 꼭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